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요, 신문하고요, 또 휴지심, 그리고 커피 먹는 일회용 컵입니다. 이런 스카프 같은 경우는 잘못 접어두면 구김이 좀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신문지를 좀 넣어서 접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요, 이 안쪽에다가 신문을 하나 넣어주세요. 이렇게 신문을 넣어주세요. 이 서랍의 높이보다는 살짝 작게 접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한번 접으신 다음에 이 안쪽에 한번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이 스카프 같은 경우는 실크 스카프라 좀 구김이 많이 가는 스카프예요. 지금 이 스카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을 이렇게 좀 작게 접었어요. 휴지심이에요. 휴지심. 휴지심 여기에다 이렇게 더 넣으신 다음에요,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아주세요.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냥 접는 것보다는요, 이렇게 안쪽에 힘을 한번 더 넣어서 말아주시면 접기도 편하고요. 이렇게 돌돌돌 마는 방법 쉬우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. 이런 제가 보여드리는 스카프는요, 이렇게 막 구겨도 구김이 안 갑니다. 네, 일회용 투명 컵을 준비했습니다. 그냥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뭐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그냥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었습니다. 뚜껑이 있는 이 부분에 한 부분을 이렇게 꺼냈어요. 네, 이렇게 쭉 나와요. 이렇게. 한 가지 방법 더 알려드릴게요. 구김 가는 스카프는 어떻게 정리해야 돼? 라고 또 고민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대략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저는 이런 지금 바지 집게 있죠? 바지 집게로 여기 접은 상태 중간 부분을 찝으면 안 되겠죠. 아무래도 자국이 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가장자리 가해 쪽으로 이렇게 찝어주세요. 이렇게 찝어주시고 이렇게 찝어주세요. 이렇게 되겠죠.
이 고객님 집에 L자 옷걸이가 있어서 이 옷걸이를 바지만 걸어야 되나 이렇게 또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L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, 스카프 부피는 많이 차지하지 않고요, 얇아서 접어두게 되면 또 금방 흐트러지는 아이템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모양대로 접힌 상태로요, 이렇게 반 접어서 이렇게 제가 들어 올렸습니다. 이 상태로 걸어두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크기도 다르고 뭐 모양도 다르겠지만요. 이렇게 접고 접어서 지금 이런 L자 모양으로 된 옷걸이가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. 걸어두어도 떨어지지는 않습니다. 이런 상태로 제가 한번 걸어 볼게요. 이렇게 스카프를 한 곳에 모아두면 사실 이렇게 해도 공간 많이 차지 않습니다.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꺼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스카프 정리, 얇아서 정리하기 힘드셨죠? 그러니까 L자 옷걸이를 사용해서 한번 오늘 정리해 보세요. 제가 오늘 몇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. 실크 소재라서 구김이 좀 잘 가는 스카프고요. 그리고 구김이 좀 안 가요. 구김 안 가서 그냥 막 던져놓고 쓰게 되고 이렇게 하는 스카프, 아주 얇은 얇은 스카프, 이런 아주 작은 스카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요, 이 컵홀더입니다. 이 끝부분을요, 이렇게 손에다 잡았습니다. 그냥 이렇게 손을 잡았어요. 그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감아 주시는데요. 감으실 때는 좀 힘을 줘서 감은 위치에 계속 감아주세요. 계속 감은 위치에. 그렇게 두꺼워지진 않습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. 그냥 이 상태에서 여기를 잡아줍니다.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요, 이렇게 끼워줍니다. 이렇게. 나는 컵홀더 없어요. 뭐 컵홀더 지금 뭐 굳이 그 컵홀더 사용 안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지금 이렇게 감으신 상태에서요, 이 끝 부분을요, 여기 한번 이렇게 한번 돌려주세요. 여기 돌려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묶어집니다. 이렇게. 지금 이런 얇지만 접기 쉽지 않은 이런 스카프, 이런 거 같은 경우는요, 지금 여기 이렇게 컵홀더 안에다가 한쪽을 일단 제가 넣었습니다. 이렇게 한쪽을 넣었어요.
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한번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. 계속 그냥 감듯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감듯이 접어주면 이 컵홀더 모양만큼 이렇게 네모나게 생깁니다. 그러면 구김 덜 가겠죠? 이 상태로 그냥 여기 서랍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보관하시는 거예요. 쇼핑백, 투명 파일, 고무줄 이용해서 스카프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장점이요. 스카프 같은 경우는 올이 뜯길 경우가 많고요. 또 구김이 굉장히 많이 갈 거예요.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야 되는 스카프는요, 굉장히 얇은 스카프. 이 파일의 크기 맞게끔 이 정도 접어주세요. 그냥 돌돌돌돌 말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사이즈도 크게 차지하지 않고 이 정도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. 이 상태로 이 집에 있는 고무줄로 한 번만 이렇게 묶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바구니나 뭐 상자에다가 그냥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죠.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두께감 있는 스카프예요. 이 파일 똑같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서 대략 이 파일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접어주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한 번, 두 번, 한 세 번 정도 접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. 지금 이제 요 스카프 같은 경우는 두께감이 더 두껍죠. 이렇게 펼치셔서 가로면을 이렇게 한 번, 두 번, 두 번 했을 때 이 면에 이 면 쪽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주머니 속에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위쪽에서 아래로 이렇게 해서 이제 보관하시면 옷장 안에 옷을 걸고 남은 아래 공간이 있어요. 그 공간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내년에 바로 꺼내서 사용하기 되게 편하실 거예요. 얇은 스카프, 제일 얇은 스카프는 이렇게 돌돌 말았고요. 두께감 있는 스카프는 이렇게 접어서 넣었고요. 아주 두꺼운 스카프는 이렇게 접었습니다.